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은 블랙핑크 아이스크림 뮤비에서 리사 메이크업을 한번 포인트만 잡아서 따라해봤는데요. 이번 리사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이렇게 눈 위에 glitter 잔뜩 올리는 거하고 입술 컬러랑 입술에 이렇게 반짝반짝 glitter를 얹었더라고요. 그럼 바로 블랙핑크 리사 포인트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이번에도 역시 베이스 메이크업은 마친 상태고요. 포인트만 한번 잡아줘 볼게요. 리사는 일단 앞머리가 뱅으로 내려와 있어서 눈썹은 거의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평소에 하는 눈썹 메이크업으로 해볼게요. 저는 이 색깔하고 요거를 두 개를 섞어서 평소 눈썹 만들듯이 만들어주고 브러쉬로 그냥 슥슥, 여긴 너무 심하게 슥슥 해줘서 여기 살짝 번진 부분은 쿠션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빗어주고 리사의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포인트 되는 메이크업은 여기 아이 메이크업에서 위에 펄감을 확 주는데요. 전체적으로 약간 브라운, red brown으로 먼저 위아래를 깔고 시작을 해볼게요. 약간 red brown 컬러라서 저는 이 두 색깔을 한번 섞어줄게요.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넓게 깔아주고요. 아래에도 같이 한번 깔아줄게요. 조금 더 보이게 한 번 더 얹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red brown을 깔아준 다음에 눈 여기 삼각존 부위에 조금 더 강조를 해줬더라고요. 저도 그럼 조금 더 추가를 해줘볼게요. 색깔이 여기도 red brown인데 여긴 조금 더 짙게 들어간 것 같아서 이 두 컬러를 섞어서 삼각존에 이렇게 끝에도 살짝 빼줄게요. 같이 연결해서 빼주고 이렇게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풀어줍니다. 그리고 눈 under에 붉은기를 조금만 더 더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붉은기를 더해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위에 펄을 왕창왕창 얹어줄 거예요. 그런데 밑에는 말고 위에 눈두덩이 이렇게 가득 얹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얹어줄게요. 이거를 눈 위에 오늘은 날이다 생각하고 잔뜩 얹어서 이게 큰 펄이랑 작은 펄들이 같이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발랐더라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오늘은 파티다 약간.
펄 잔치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엄청 듬뿍 얹었어요. 리사도 보면 이게 한 빛깔로만 빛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색깔로 영롱하게 빛나는 그런 글리터 제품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눈 위쪽만 큰 글리터들을 발라줬어요. 그 다음에 리사는 블랙 아이라이너로 조금 약간 위쪽으로, 저도 그럼 약간 위쪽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붓펜 아이라이너로 해서 블랙으로 살짝 올려서 눈꼬리는 이렇게 손톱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눈꼬리를 굉장히 샤프하게 뺐더라고요. 뾰족하게 빼고 저는 아이라인 문신 위에다가 붓펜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좀 더 또렷하게 안쪽까지 좀 더 또렷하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을 완전 붙여서 바짝 이렇게 올려줬어요. 블랙 컬러로 해서. 저는 따로 눈썹 붙이는 게 없어서 그냥 마스카라로 한번 해볼게요. 항상 사용하는 페리페라 블랙카라 볼륨이고요. 이걸로 이렇게 해주고 불고데를 해서 붙인 눈썹은 아니더라도 마스카라로 쭉 올려줄게요. 중앙부터 먼저 올려놓고 사이드를 이렇게 해서 바짝 올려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언더는 딱히 마스카라는 안 한 느낌이네요. 그냥 위쪽만 이렇게 강조를 할게요. 그리고 이게 뮤비상에서 더 많이 반짝거리는 느낌이라서 아까 펄 글리터를 조금만 더 얹어줄게요. 오늘은 파티다. 비록 집에 있지만 파티다 이런 마음으로 얘를 눈 중앙에만 더 얹어서 슥슥 슥슥 이렇게 하면 리사 역시 아이 메이크업하고 립만 이렇게 강조를 해서 블러셔는 거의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얼굴에 조화를 좀 맞춰줘야 되니까 자연스러운 컬러로 약간 이렇게 밀크티 같은 색상으로 해서 살짝만 얹어줄게요. 아주 살짝만.
그리고 여기 메이크업에 보면 리사도 여기 눈 이쪽에 점이 있더라고요. 이걸 메이크업을 안 해도 전 마침 점이 비슷한 위치에 있어서 점을 그대로 한번 살려볼게요. 점 있죠? 보이나요? 이렇게 하고 이제 대망의 립 컬러인데 이거 제가 한때 진짜 잘 바르고 다녔던 몇 년 전이지? 하여튼 썩진 않았더라고요. 이걸 립 전체에 바르고 아, 완전 쨍하죠? 이렇게 하고 일단 손으로 먼저 전 이렇게 바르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손으로 그냥 립 라인을 대충 정리를 하고 많이 삐져나온 곳에는 이렇게 티슈 같은 걸로 살짝살짝 정리를 해주고 다시 한번 더 쨍하게 리사처럼 쨍쨍쨍쨍하게 입술선도 조금 살려서 올려줍니다. 이게 약간 퍼플, 플럼, 핑크 이런 느낌으로 엄청 쨍한 색깔이에요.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서 정말 포인트는 리사 입이 글리터로 반짝반짝거려요. 그래서 저는 그런 립스틱이 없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글리터를 추가를 해줄게요. 저는 어떤 걸 추가해줄 거냐면 짜잔! 오랜만에 보시죠? 펄 보이시나요? 얘를 이 위에다 얹을 거예요. 근데 이 위에다 바로 얹으면 얘가 오염이 되니까 얘를 일단 손등에다 좀 덜을게요. 보이시나요? 엄청 번쩍번쩍. 이거를 손에다 찍어서 조금 문질문질 한 다음에 펄을 얹어줄게요. 그리고지 또 문질문질해서 리사의 리처럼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해주고 너무 고은 애쉬가 된 것 같으니까 <laughs> 너무 펄이 좀 많이 올라가서 실버 느낌이 조금 많이 나서 얘를 조금 더 발라줄게요.
아까 여기다가 그 펄 입자가 조금 보이게 해야 되니까 얘를 또 이렇게 계속 계속 바르면서 만들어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게 너무 촘촘하게 바르시지 마시고 약간 띄엄띄엄 발라야 뮤비 속 리사처럼 조금 펄 느낌이 글리터 느낌으로 확 나는 것 같아요. 원래 색깔, 입술 색깔은 살려주면서 펄이 들어간 느낌으로. 네, 이렇게 해서 리사 메이크업도 완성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블랙핑크 이번 아이스크림 뮤비에 나오는 리사 메이크업도 포인트 메이크업만 잡아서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뮤직비디오를 몇 번이나 돌려봤었는지 몰라요. 너무 그냥 보는 즐거움, 듣는 즐거움이 정말 최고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렇게 따라해보시고 셀카로 남겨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